우와 사기다. 우와 사기다. 베베를 저렇게 만들어라. 아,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제 캐릭터들 지금 2018년 10월 22일 월요일 기준인데 스펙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마부터. 제 가장 예전 캐릭인 검마. 창고부터가 에픽으로 그냥 꽉꽉 차있는. 테이블스 그냥 헬로 진짜 많이 돌았어요. 더럽게 많이 돌았는데 저는 억렬을 가려고 하거든요, 검마. 근데 진짜 많이 돌았는데 아직도 풀세트가 아니어서 진짜 역겹게 온슬롯이 4세트예요, 온슬롯. 근데 저는 솔직히 온슬롯은 도저히 가기 싫거든요. 검마랑도 안 맞아요. 온슬롯이 좋아져도 검마랑은 너무 안 맞기 때문에 저는 각성기에 힘을 실어주고 싶어요. 파괴왕 라그나로크. 그래서 이 억년 3개 초월한 거예요. 전부 다 3개. 그리고 하나 초월 하나 더하고 그 다음에 하나 전가하면 딱 그 방어구 풀이거든요. 그리고 1440개 천공의 조각 남아서 악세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찬란한 영광으로.
님 별풍선 10개 제발.
그럼 무기 빼고 졸업인데 무기는 사실상 14대검이어서 제가 또 강화들한테 흐부짓거리 했잖아요. DPS 3검으로. 만약에 천공으로 바꿔도 13천공으로 바꾸면 딜은 사실상 똑같다고 봐도 돼요. 지금 제 상태에서. 그래서 무기는 그냥 천천히 올리려고요. 사실상 지금 제가 가장 빠른 졸업이 방어구 하나 초월하고 그 다음에 전가하고 악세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 검마는 조만간 풀 될 예정이에요. 풀 될 예정이고 증폭쇼도 조만간 슬슬 각 잡아야 되나? 그 다음 매칭추. 제 두 번째 예전 캐릭 드래곤양에서 얘도 헬 진짜 많이 돌았는데, 아 얘는 천공에는 좀 안 돌렸다. 천공에는 좀 안 돌렸고, 원래 재난구역 하다가 그냥 드래곤양에서 빨리 맞추시고 싶어서 하늘의 염원 패치된 거 그거 보고 나서부터 돌리고 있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일단 5강이 똥 묻은 걸로 2세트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창천이나 억령 가고 싶었는데 데스차지에 좀 힘을 실어주고 싶어서 근데 그냥 5강을 가려고요. 저 같은 경우는 또 쩔공 좋아하니까 쩔공 좋아하면 5강 같은 방구가 엄청 좋거든요. 계절이나. 5강 생각 중이고, 재료는 지금 892개니까 890개. 그러면 한 1900개? 13창성에 올 12증 이런 캐릭터에서 악세는 업그레이드 할 거고 보복기는 업그레이드했고 방어구는 새로 갈아쳐야 되고, 드랜도 맞추면 무조건 얘는 올 12증 할 거예요. 제가 엄청 아끼는 캐릭터여서. 디플티랑 정령왕이랑 스위칭 크리처랑 레전더리 회장의 unique gem도 다 바뀌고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
크리처 스위칭도 있고. 드란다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투자를 많이 해줬는데 올 11증에 무기 12증, 팔찌 12증, 목걸이랑 반지는 12강 11강, 5강 풀 때문에 강화한 건데 보복기 11, 11, 10. 얘 같은 경우는 천공회를 아예 안 돌려요. 그냥 테이블스 돌리고 재난구역만 돌려서. 와, 근데 진짜 천공회를 돌리는 거랑 재난구역 돌리는 거랑 차이 엄청 심하긴 하다.
한참 남았네 얘는 진짜. 제가 워로드도 엄청 좋아했었는데 듀란달이랑. 얘도 13창성 미늘창에 11, 11, 11. unique gem에 4개 레전더리 의자. 딜풀티랑 creature switching 당연히 다 있고. 다크랜서도 재난맨이에요, 재난맨. 얘 같은 경우도 핀드 베나토로 올 12증에 13 창성, 12, 12, 12. 헤블로는 노증인데 이건 늦게 맞춰가지고. 레전더리 휘장에 unique gem 4개. Creature도 switching creature 있고. 아, 나도 흑흑지끌이 진짜 개많이 했다. 잠식 풀티 박혀있고. 아바타도 이각 아바타 따로 있고. 보복기 올릴 수 있긴 한데 천공회를 그냥 돌려가지고 얘는 다른 캐릭이랑 다르게 헤블린 증폭 안 돼 있으니까 완제로 먹으면 바꿔치기 할 수 있잖아요. 아니면은 초월각도 제복. 그래서 일단 안 올리고 있긴 하거든요. 지켜봐야 되고. 제가 천공회를 가장 많이 돌린 캐릭이 첫 번째로는 히트맨이었는데 방어구 맞추고 멈췄고, 그 다음에 요원이거든요. 건마랑. 요원도 진짜 많이 돌았어요. <laughs> 얘는 천공회사 소체도가 3개나 있는데 첫 번째 제가 먹었었는데 이거 모르고 이기 기운에 정화서 써가지고 똥을 풀어버렸잖아요. 삭제한 게 아니라. 그랬는데 아 족같네 해가지고 문의메일 넣었는데 안 된대요. 그래서 아 어쩔 수 없다 싶었는데 먹었더라고요, 완전히. <clears throat> 테이에픽도 훨씬 많았는데 진짜 다 갈았는데 저번에 흑우쇼 한다고 초월한다고 갈았었는데 요원 같은 경우는 저는 사기에 올릴 거예요. 사기. 계절밥상 세트로 올려서. 그래서 아몰비보랑 목표 사격, 조준 사격, 연속 사격. 이 제가 방금 전에 스킬 트리 설명할 때도 힘을 실어준다, 뭐 좋다, 꽃이다 이렇게 말했었잖아요. 그쪽에 좀 힘을 비중을 두고 싶어서 저는 계절 밥상 세트 갈 거고, 이거는 그 이속 때문에 그냥 공속 때문에 낀 거고, 풀풀 신발은 핀드 올 11증에 13 창성 수태도 11증 11증, 보복기는 아직 증폭 안 했고, 얘도 템 싹 갈아치우면은 요원은 무조건 올 12증 해줄 거예요. 너무 재밌어갖고 좋아하는 캐릭이라서. 갓 요원. 얘도 레전더리 1장에 unique gem 4개, creature 정령왕이랑 있고, 히트맨 같은 경우는 방어구는 이미 올려져 있어서 얘가 지금 제 캐릭터 중에 제일 템이 좋아요. 창성 구원자 장도, 그리고 얼마 전에 또 초후구의 상징 블랙 앵거스급 로젠 full up 발라줬고, 그 다음에 초억년 테이벨스 full up 전부 다 극마부 발라놨고, 벨트는 또 초시고, 그리고 마뉴의 생매세트 12증에 전부 극마부, 증댐 칭호에 뭐 승률 전문가랑 아바타 2개 또 있고, 이강용이랑 이각패용, 그리고 레전더리 휘장에 unique gem 4개, creature는 정령 creature에 증댐 creature를 샀는데 타고르를 그냥 또 샀어요. 귀여워가지고. <clears throat> <laughs> 봐봐요. 얘 가만히 있을 때 바람에 날아가는 거. 존나 개귀엽던데 이거. 왜 안 날아가? 야, 날아가! 뭐해? 한번 움직여야 날아가나? 안 날아가네, 바람에. 방금 전에 날아갔었는데. 황혼의 날. <laughs> 와, 진짜 개귀엽다. 와, 씨. SD 크리처 인정. 진짜 개꿀. 트러블 슈터 같은 경우는 얘도 투자 많이 했거든요. 어깨 상위 12등 이것도 돈 진짜 많이 썼죠? 아마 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유튜브에도 있고. 12창성 중간 바이라바. 보복기는 헤블론이 총검사가 늦게 나오다 보니까 너무 늦게 맞춰진 캐릭터인데 얘도 좋아하는 캐릭터이긴 해요. 아, 근데 솔직히 트러블 슈터 좀 너무 답답해가지고 좀 짜증나긴 해요. 얘도 그냥 재난맨이고 재료만 계속 모으고 있어요. 뭐 그래도 나머지 템 다 깔끔하게 맞춰놓긴 했는데 정령한 크리처에다 이것도 있고 레전더리 장에 unique gem 3개. 그 다음 제가 요즘에 천공일 엄청 열심히 돌리는 캐릭터가 얘예요. 리디머. 리디머도 옛날에는 엄청 세게 맞췄었거든요. 스펙 13창성에다가 12증 바이라바, 헤블론 노증이지만 핀드 11증. 그리고 아바타 이각 아바타도 있고 무기 코로나 아바타 이런 거 다 있고 정령 크리처의 블래크도 있고. 이거는 패키지 사가지고 제가 바꿀 거예요. 디에르비로. 섹시한 리디머랑 디에르비가 잘 어울려서. 레전더리 의장의 unique gem 2개. 와, 얘도 길드 던전 진짜 더럽게 많이 돌렸는데 아직도 unique gem 2개가 없어. 진짜 존맛게임 씨. 리디머는 억년 생각하고 있어요. 억년. 아니면 5강도 괜찮을 것 같은데 둘 중에 하나 먼저 나오는 거 맞출까 생각하고 있기도 그렇게 할까 고민하고 있기도 해요. 먼저 나오는 거 맞춰도 돼서. 2단 심판관 같은 경우는 그냥 소소하게 투자한 캐릭터인데 무기에는 투자를 많이 했지만 13강 괜히 했다 솔직히. 이거 하는데 14억 들었는데 이거 14억 안 했으면은 다른 캐릭터 풍족하게 맞췄겠다. 진짜 이렇게 생각하면 무기 강화가 진짜 13강 띄우는 게 더럽게 많이 되긴 해요. 얘는 그냥 11, 11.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아바타는 당연히 뭐 찬작에다가 1각 아바타, 2각 아바타 2개 있고, 크리처 정령왕이랑 블래크 있고, 레전더리 장에 unique gem 하나.
요거는 잘못 박은 거여서 얘도 그냥 천천히 돌리고 있어요. 천천히. 2단 같은 경우는 테이블에서도 좀 늦게 시작했거든요. 렙업하기가 귀찮아가지고. 그리고 검마한테 또 억년 초월한데 천공의 조각을 써가지고 얘는 천천히 맞출 생각이고. 그리고 소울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소울이 진짜 제 소울을 막 뭐지? 그러니까 기대하는 그런 분이 좀 많더라고요. 제 유튜브에 소울 뭐 세팅 가이드 점핑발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그런 것도 조회수 엄청 잘 나오고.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저 소울하는 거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새벽에도 공파 뭐 이것 중에 하나 하면 뭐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소울 해주세요 하는 사람도 엄청나게 많고. 그래서 소울을 진작에 투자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요. 일단 소울을 제가 엄청 좋아하긴 해요. 소울을 투자를 안 하는 이유는 뭐 일단은 그래도 무기 13강. <laughs> 그래도 무기 13강이에요. 그래도 일단 졸업이고 뭐 증폭은 안 돼 있지만 그래도 아바타랑 뭐 맞출 거는 다 맞췄어요. 극스위칭에 뭐 레전더리 휘장이 유니크제 중요한 거 그래도 암석강 박아놨고. 다른 캐릭터들이 너무 재밌어서 소울이 순위가 밀렸을 뿐이지 소울을 제가 안 좋아하는 건 아니거든요. 버린 것도 아니고. 얘도 천공회는 아직 안 돌리고 그냥 테이베리스만 열심히 돌리고 있는데 소울을 투자할까. 근데 저는 딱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소울을 어차피 지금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굳이 안 해도 어차피 다 보니까 저는 그래가지고 투자를 안 한 것 뿐이에요. 물론 재밌는 캐릭 순위에 좀 밀려가지고 안 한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좀 고민하고 있긴 해요. 소울. 너무 지금 소울이 또 워낙 또 떡상한 캐릭터여서 개편을 많이 받아가지고 재밌어져. 그래서 엄청 흔하거든요, 솔직히. 시청자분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소울해주면 알바비 들어오면 쏜다고요? 장진님 무기가 다 합치면 차 한 대 뽑았겠다. 진짜 비싼 차로 하나 뽑았죠. 최근에만 강화비로 1,000만원 거의 썼는데 진짜. 최근에만. 근데 검신이랑 소울 뭐 투자할 거냐고 하면 저는 무조건 소울이에요. 무조건 소울. 제가 소울의 컨셉을 엄청 좋아해요. 귀신 컨셉. 저는 소울 계절 갈 거예요. 계절. 간다면 계절 갈 거예요. 물론 5강이 초시공 5강에다가 나오면은 너무 잘 떠준다. 천공을 얼마 안 돌았는데. 그러면은 충분히 갈 의향이 있어요. 근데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면 저는 무조건 계절이에요. 계절. 왜냐하면 저는 장판이랑 흑염의 칼라 똥딜 거기에 좀 비중을 실어주고 싶어요. 그게 소울의 또 메리트 꽃이기 때문에. 저는 또 쩔공 좋아해가지고 소울은 또 계절이랑 엄청 잘 어울려요. leveling 효율도 엄청나게 좋고 거의 top 3 안에 드는 직업이잖아요. 이모탈 소울.
좋은 하루 되세요.
검질. 그냥 천공대금 하나 있고 나머지는 다 그냥 애매한 스펙인데 검지가 스킬이 너무 이뻐가지고 그래서 키워주고 싶긴 한데 일단은 테이베리스는 항마력이 부족해서 쩔 못 받고 있고 빨리빨리 맞춰놓을걸. 지금 이영의 파편은 많이 있거든요. 원래 더 많았는데 옛날에 그 에픽 소울 필요해가지고 바꿔가지고 갈았어요. 일단 역캐릭, 일단 좋아요. 이뻐가지고.
패스파인더도 좀 고민하고 있긴 한데, 아, 얘 키워야 되나? 일단 이 게슈풀에다가 5간풀 10증포. 옛날에 이거 5간풀 10증포 맞추는데도 돈 몇 억인가 썼는데 존나 안 돼가지고 새벽에 조용히 조용히 샷건 쳤어요. 조용히. 그 다음에 뱀매를 요즘에 하고는 있는데 절대로 재밌어서 좋아서 하는 건 아니에요. 재밌어서 좋아서 하는 건 아니고 미션이에요, 미션. 할렘 에픽, 할렘 1레벨 맞추면 저희 방송 시청자분 중에 민쿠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4억 골드 준다고 하셔서 미션 때문에 하는 거고, 요즘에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제가 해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배미니스트 아니고 조만간 바로 때려칠 거예요. 요즘에 검신 키워가지고 뜬금없이 왜 검신 키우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동주씨라는 아프리카 시청자분 미션이에요, 미션. 동주씨 형님께서 내주신 미션이고, 95레벨 찍고 또 뭐 할렘픽 맞추고 그거 찍을 때마다 뭐 주신다고 하셨고, 검신은 말고기님이 이거 사주셔가지고 아바타 있고, 말고기님이 검신 진짜 지원 많이 해줬어요. 요것도 사줬고, 그래서 크리처 이름도 말고기로 해놨는데, 이 새끼 어딨어? 잠깐만. 예, 이분이 많이 도와줬고, 검신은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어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긴 해요. 근데 솔직히 검제도 키우고 싶고 케어 캐릭이 많아가지고 좀 줄이고 싶긴 한데, 일단은 템은 계속 맞춰보려고요. 틈틈이. 엄청나게 막 미친듯이 열심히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단 검신 성능도 너무 좋고, 그 외에는 다 접었어요. 소마 같은 경우는 템은 그래도 풀템인데 테일 풀템은 아니고 옛날 졸업. 마수도 올릴 수 있는데 그냥 안 올렸거든요. 개척의 증표. 얘 페이지 마수 때부터 엄청 열심히 돌았었는데, 마수 처음 나왔을 때부터. 근데 소마 너무 재미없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튼 이렇게 해서 제 캐릭터들 지금 현재 상황, 장비 파밍 상태 중간 점검 해봤는데, 최대한 흑우쇼 그리고 좋은 소식 생기면은 유튜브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